원주입니다. 지난주부터 문을 연 원주시의회가 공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옛 아카데미 극장 철거 문제를 놓고 여야가 대립하면서 상임위원회가 개점 휴업 상태인데요. 추경 예산안을 심사해야 할 예결위원회까지 파행하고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심의할 원주시의회 첫 예산결산위원회. 원강수 시장을 비난하는 내용의 유인물이 노트북에 붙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아카데미 극장 철거 안건 처리 과정이 부당하다며 항의 차원에서 붙인 겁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유인물을 떼라고 주장하다 받아들여지지 않자 퇴장합니다.
회의진행이 원활하지 않아 잠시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결국 의결 정족수 부족으로 회의는 불가능해졌습니다. 원주시의회는 일주일째 이 문제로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각 상임위원회는 산회를 거듭하며 각종 안건과 조례안 등을 제대로 심사하지 못했습니다. 추경 예산안은 상임위 차원에서 손도 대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예결위까지 파행하면서 일회 추경 예산안은 졸속으로 처리될 위기입니다.
비상경제 예산 등 많은 예산 등을 심의해야 되는 어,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회의를 출석하지 않아서 파행에 이르게 된 점은 깊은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저희 의원님들이 예결위 역할만 하면 되는데 뭐 개인의 자유라고는 할 수 있지만 굳이 그 시장님을 비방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만 좀 띄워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또 받아들이지 않아서.
이 상태로라면 첫 추경 예산안은 수정이나 삭감 없이 원주시가 제출한 원안 그대로 시의회 본회의에 상정돼 표결을 통해 최종 의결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원주시가 원주사랑 상품권 발행 규모를 백억 원에서 백오십억 원으로 늘립니다. 이에 따라 상품권은 오월 일일에 백억 원, 십오일에 오십억 원 등 두 차례 발행됩니다. 일 인당 월 상품권 구매 한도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한시적으로 상향됩니다. 원주시는 강원특별자치도가 출범하는 유월과 추석 명절인 구월, 연말인 십이월에도 원주사랑 상품권 발행 규모를 백오십억 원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 사무소가 설상 썰매 종목의 국가대표 선수촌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문화체육부와 대한체육회는 오늘 평창군 대관령면에서 평창 동계훈련센터 준공식을 열었습니다. 훈련센터는 옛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 사무소를 개조해 지상 삼 층 규모로 지어졌으며 트레이닝 메디컬 센터, 숙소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동안 설상 썰매 종목 국가대표는 전용 훈련장이 없어 알펜시아 리조트를 빌려 훈련해왔습니다.
원주 중앙동 문화의 거리에 대규모 공영 주차장이 건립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의원은 중소벤처기업부가 공모한 전통시장 주차 환경 개선 사업에 원주시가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칠십구억 원이 투입돼 원주 중앙동 문화의 거리 인근에 차량 백팔십칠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지상 오 층 규모의 공영주차장이 건립될 예정입니다. 원주 간현관광지의 야간 코스인 나우라쇼가 겨울철 휴장을 마치고 다음 달 오일 개장합니다. 나우라쇼는 미디어 파사드와 음악 분수, 야간 경관 조명 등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미디어 파사드는 원주의 대표적 설화인 은혜 갚은 꿩을 소재로 칠십 미터 높이의 자연 암벽에 투사되는 영상 콘텐츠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원주 나우라쇼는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후 여덟 시 반 한 차례만 운영됩니다. 지금까지 원주였습니다.